네, 이번 시간은 에이더블유에스의 Route 오십삼 서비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에이더블유에스에서 제공하는 Route 오십삼 매우 중요한 서비스죠. 예, 대부분의 다른 이제 에이더블유에스의 서비스들이 도메인 기반으로 모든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그 도메인을 관리하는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Route 오십삼이 크게 이제 네 가지 정도 기능이 있는데, 먼저 가장 중요한 DNS 서비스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DNS 서비스하고 예, 지에스엘비 같은 어떤 그 DNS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있어 어떤 조건들, 이제 실제 서비스 제공하는 instance들의 상태 정보를 checking해서 정상일 때 그리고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떤 들어오는 DNS 도메인 query에 대해서 응답을 바꿔서 제공할 수 있는 어떤 정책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다음 시간에 알아볼 거고요. 이번 시간은 DNS. 이제 DNS 서비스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네트워크 기존에 이제 AWS 서비스뿐만 아니고 현재 지금 티씨피아이피 기반의 모든 Networking 통신 관점에서 아주 기본적인 매우 중요한 서비스로 사용되고 있죠. 원래는 이제 티씨피아이피 기준은 아이피라는 어떤 숫자 기반으로 이제 주소 체계가 정의가 돼서 실제 그 주소를 가지고 데이터를 주고받고 해야 되는데, 이 주소 체계가 실제 사용자나 어플리케이션 단에서 이제 뭐 이해하기가 너무 복잡하고 어렵기 때문에 이제 사람들이 이해하기 편한 알파벳 기반의 서비스, 도메인이라고 하죠. 도메인을 가지고 주소와 매핑시켜서 이제 사용을 하고 있는데, 그 도메인을 주소와 매핑시켜주는 서비스가 DNS 서비스라고 쉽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디엔에스에 대해서는 뭐 얘 하나만 하더라도 한 일주일 동안 뭐 운영 관점에서 장애 처리하고 case by case로 서비스 제공하는 어떤 관점으로 접근을 하면 한 일주일 동안 교육 과정이 있어요. 그런데 별도로 한번 보시고요. 간단히 디엔에스에 대한 기능, 제공, 서비스를 제공하는 관점하고 실제 이용하는 관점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서비스 제공자가 이 얘 그림 가지고 설명을 해야 되니까요. 서비스 제공자가 현재 실제 인터넷상의 웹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 웹 서비스 도메인을 example 닷 컴이라는 걸 쓰려고 하고 있어요. 음. 그러면 이 example 닷 컴이라는 게 인터넷상에서 내 서버로 통신을 되게끔 어떤 작업을 하고 싶다라고 했으면 이 example이라는 닷컴이라는 도메인에 앞에 이제 서브 도메인을 호스트명을 가, 가져다가 쓸 수 있죠. 뭐 대표적인 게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example 닷 컴 뭐 이렇게 쭉 만들어서 도메인을 정의를 하고 서버랑 매핑을 시킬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제 이 example 닷 com이라는 도메인을 쓰기 위해서 인터넷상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정보로 lookup이 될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는 먼저 이 도메인을 등록을 해야 되겠죠. 이 등록은 인터넷상에서 등록 대행업체를 통해서 실제 등록기관의 정보로 디비로 등록이 됩니다. 이걸 이제 WHOIS 디비라고 하는데요. 실제 뭐 그 국가 도메인 같은 경우는 국가적으로 관리를 하고 있는 기관들이 있고요. 그다음에 com 도메인 뭐 이런 대표적인 이 상용으로 많이 사용되는 도메인들도 다 관리 서버들이 따로 있습니다. DNS 서버들이 분산으로 다 글로벌하게 위치가 돼서 서비스를 제공하는 구조고요. 주소 체계에 대해서 좀 아실 필요가 있죠. DNS 주소 체계는 뒤에서부터 이제 트리형으로 확장돼 가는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맨 뒤에 점이 항상 생략돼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걸 root 도메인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top level 도메인들이 쭉 확장이 됩니다. 뭐 com, 뭐 케이알 쭉쭉쭉 많이 있겠죠. 그 밑에 com 밑에 이제 뭐 여기서 쓰려고 하는 example 닷 com 같은 거나, 그 다음에 저희가 아는 지금 사용되고 있는 많은 도메인들에 대한 정보들이 쭉 이렇게 hierarchical하게 구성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example 닷 com의 등록기관 대행업체를 통해서 등록을 하고, 이제 사용자가 없다라고 하면 정보를 제공을 하게 되죠. 그럼 나머지 이 하위 도메인에 대해서 내가 어떤 디엔에스에다 정보를 넣어놓고 관리를 하겠다라고 해서 이 도메인에 대한 주인을 갖는, 이걸 이제 실무에서는 뭐 에스오에이를 가지고 있는 디엔에스가 뭐냐라는 형태의 primary 백업 정보를 이제 설정을 해서 이 등록기관, 기관들의 등록 대행 업체가 이제 WHOIS 디비로 업데이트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요 업데이트가 되면 전 세계에 있는 관련된 DNS 서버들, root 외에 이제 com 도메인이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는 com 도메인에 등록이 되겠죠. example 닷 com에 대한 에스오에이를 가지고 있는 디엔에스는 이제 어떤 디엔에스다 라고 이제 이거를 지금 AWS 같은 경우는 이제 이 DNS 정보를 담을 수 있는 DNS 서버의 제공을 Route 오십삼이 제공을 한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Route 오십삼의 아이피들을 이제 확인이 될 수 있겠죠. 그렇게 해서 등록을 하고 이 Route 오십삼에 내가 사용할 실제 서브 도메인들에 대해서 등록을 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러면 더블유더블유더블유에 대해서 지금 맨 밑에 그림에 보면 IP 정보가 일구이 점 영 점 이 점 사사라고 지금 등록이 돼 있겠죠. 그래서 존 파일에는 어떤 식으로 등록을 하냐?
example 닷 컴에 대한 존 파일에 더블유더블유더블유에 대해서 레코드들 형태로 쭉 등록을 하게 되는데요. address record라고 해서 일구이 점 빵 점 이 점 사사라고 등록을 하게 됩니다. 이거는 이 도메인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example 닷 컴에 대한 아이피는 일구이 점 영 점 이 점 사사라고 이제 Route 오십삼의 public zone 파일에 hosted zone에 이제 등록을 하게 되겠죠. 이렇게 등록이 되어 있으면 이제 실제 등록 기관상의 정상적인 등록 절차를 거쳤다라고 하면 WHOIS디비가 돼서 이제 외부에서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example 닷 컴에 대한 어떤 도메인 query가 들어오면 실제로 이 Route 오십삼에 있는 DNS 서버가 이 정보를 가지고 이제 query 들어오는 query에 대해서 응답을 해줄 수 있는 형태가 돼서 이제 인터넷에 서비스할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query 절차에 대해서 실제 사용자가 어떤 식으로 query 되는지도 알고 계실 필요가 있겠죠. 실제 사용자들은 이제 사용자들 피씨에 end customer, 이제 end user 같은 경우는 사용자 피씨에 이제 웹브라우저 상에 이제 이 example 닷 컴 떴다따에 대해서 웹브라우저, 웹브라우저 상에 이제 엔터를 치겠죠. 엔터를 치면 무슨 행위를 하냐? 실제로는 이제 HTTP 통신을 통해서 뭐 get index 점 에이치티엠엘 이렇게 해서 웹서버로부터 정보를 가져와야 되는데 그 내가 HTTP 통신을 하기 위한 서버의 IP 주소랑을 알아야 실제 그 HTTP query에 대한 메시지를 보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아이피를 찾기 위한 과정으로 DNS lookup 과정이 일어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피씨가 가지고 있는 세팅된 DNS 서버에게 해당 DNS 도메인에 대한 address가 뭔지에 대해서 물어보게 됩니다. 요걸 이제 DNS resolver라고 하는데요. Resolver. Resolving을 하는 게 DNS 서버가 크게 두 가지 기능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응답이 들어오면 자기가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recursive하게 가지고 있는 경우, 등록돼서 가지고 있는 경우는 자기가 요청에 대해서 답을 줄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중간에 자기가 가지고 있지 않는 정보에 대해서는 이 resolving 기능을 통해서 이 답을 찾을 수 있는 과정을 recursive하게 거치게 됩니다. 이제 DNS resolver가 이제 피씨에 세팅된 DNS resolver는 이, 이 정보를 가지고 있지 않겠죠. 이 정보는 실질적으로는 지금 에이더블유에스의 Route 오십삼이라는 디엔에스에 정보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어떻게 찾아가냐?
점 도메인에 대해서 이 DNS resolver는 자기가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자기가 등록된 root 디엔에스한테 물어보게 됩니다. 이 root 디엔에스들은 그 바로 밑에 있는 하위 도메인들에 대한 name server 정보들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DNS root 서버한테 똑같은 정보가 들어오면 음, com 도메인에 대해서는 이러이러이러한 애들이 DNS 역할을 하고 있으니까 걔네한테 물어봐라 라고 해서 이 com 도메인의 name server 리스트들을 던져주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받은 디엔에스가 다시 그 com 도메인의 name server 리스트들한테 중에 하나한테 이제 똑같은 정보를 query를 하게 되죠. 그러면 얘는 이 query를 받아서 그 바로 하위 example 닷 컴이 이게 되겠죠. example 닷 컴에 대한 name server는 아마존의 Route 오십삼이야 라는 아마존의 Route 오십삼의 name server IP 정보들을 쭉 주겠죠. 이제 그 정보를 가지고 다시 실제 아마존의 Route 오십삼한테 실제 떴다 example 닷 컴에 대한 address 정보가 뭐야 라고 물어보게 됩니다. 그러면 이 아마존 Route 오십삼에는 등록이 되어 있죠, 이 정보가. 그래서 이 정보가 얘는 일구이 점 영 점 이 점 사사야 라고 이 디엔에스한테 전달해주고 이 디엔에스가 최종적으로 사용자의 피씨에 해당 값을 전달해줘서 실제 사용자가 정보를 가지고 아이피로 header를 붙여서 HTTP 통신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과정을 거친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게 이제 디엔에스의 recursive하게 query가 되는 과정이고요. 맨 뒤에 점부터 해서 한 단계씩 이렇게 따라 들어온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DNS 서버가 매번 이렇게 query를 하게 되면 너무 많은 데이터들, 부하도 많이 걸릴 수 있을 거고요. 중간에 데이터들도 계속 이 조그마한 데이터들이 많이 발생을 하잖아요. 그래서 디엔에스는 특징적인 게 모든 DNS 서버들이 caching 정보를 가지게 됩니다. 한번 물어본 정보는 자기가 메모리상에 저장을 해놓고 그걸 참조를 하게 되는데 이 caching 기능을 한다라고 하면 가장 중요한 게 뭐죠? 티티엘이죠. 이 캐시 정보가 얼마나 남아 있을지, 이 캐시 정보가 남아 있는지, 얼마나 남아 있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실제 이 정보가 등록돼 있는 애가 그 캐시 정보를 얼마나 네가 보관하고 있으면 돼 라는 형태로 값을 이 등록한 애가 정해 놓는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뭐 리, positive cache도 있고요. Negative cache, 없는 정보에 대해서는 또 얼마 동안 뭐 가지고 있어라 뭐 이런 정보들도 있고, 뭐 상세한 내용은 디엔에스에 대한 자료들 인터넷상이나 관련된 서적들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그게 기본적인 이제 DNS lookup 절차고요. 그래서 에이더블유에스가 제공하는 DNS 서비스인 Route 오십삼의 특징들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면 에이더블유에스가 제공하는 Route 오십삼은 이렇게 방금 말씀드린 인터넷상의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에이더블유에스에 뭐 instance를 놓고 그 instance에 대한 서비스를 제공하거나 DNS 기능만 쓸 수도 있어요. 음. 그래서 DNS 서비스에 인터넷상에 이렇게 query가 되는 거를 public host zone이라고 합니다. 이걸 그 DNS 예를 들어 뭐 지금 말씀드린 예로 따지면 example 닷 com 같은 도메인이 되겠죠. 예. 그리고 private hosted zone이라고 이제 내부에서 AWS 내부에서 VPC 내부에서만 이제 사용할 수 있는 도메인을 또 등록할 수가 있어요. 음. 얘는 인터넷상에 query가 이렇게 recursive하게 되는 과정은 거치지는 않고요. 말 그대로 이 내부 서버 뒤에 말씀드리겠는데 얘는 VPC 안에 보면 디엔에스가 하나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걸 이제 에이더블유에스가 제공하는 디엔에스다라고 해서 이제 subnet address의 실제 두 번째 값. 음. 그걸 이제 그 해당 브이피씨에 있는 instance들이 잡고 DNS 서비스를 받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얘를 통해서 이 Route 오십삼에 있는 이 private host zone은 lookup이 가능합니다. 뒤에 말씀드릴 거고요. 일반적인 DNS 서버의 역할을 다 한다 할 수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제 DNS resource record라고 해서 이제 실제 아까 예를 들었던 게 address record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제 도메인에 대해서 아이피로 물어보는 거, 등록해 놓은 거. 그리고 이제 대표적인 게 또 MX record가 있죠. MX record는 해당 도메인에 대해서 메일 통신, 메일 서버가 뭔지를 알려줄 수 있는 메일 서버 정보에 대해서 indexing하고 있는 값을 MX record라고 등록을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CNAME record가 있는데 이 CNAME record는 보통 이제 CDN 사업자들이 많이 써요. 음. 이제 아까는 얘를 또 밑에서부터 들면 아까 address record 같은 경우는 더블유더블유더블유에 대해서 address record하고 백구십이 아이피를 이렇게 쳤죠. 영 점 이 점 사사라고 등록을 했었죠. 근데 이거를 address record를 등록하는 게 아니고 이제 씨네임을 등록을 한다라고 하면 씨네임에는 또 다른 도메인을 넣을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에이 점 b 닷 컴 이라고 하든지 뭐 이렇게 점 이렇게. 예, 그래서 얘에 대해서 recursive query가 다시 일어날 수 있게 그렇게 되면은 음 이제 CDN 사업자들은 이 도메인에 대해서 실제 CDN 사업자가 제공하는 뭐 이 소스 아이피를 lookup을 해서 가까운 팝에 IP 정보를 던져줘야 되기 때문에 요 도메인에 대해서 던져주는 값들을 바꿔줄 수가 있겠죠. 음, 실제 최종 사용자가 접속하려고 하는 거는 따따따라고 하더라도 예. 그렇게 해서 이제 변경이 필요한 정보들을 바로바로 적용할 때 이렇게 이제 CNAME 레코드를 등록할 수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CNAME 레코드를 Route 오십삼 같은 경우는 이 zone apex라고 하는 게 요 대표 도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SOA 자체 값, 존 파일의 자체 값, example 닷 컴이죠. 예를 예에 대해서는 이 example 닷 컴에 대한 CNAME 자체를 줄 수는 없어요. 뭐 따따따나 앞에 다른 어떤 호스트명이 붙어서 subdomain이 있는 경우는 그 값에 대해서는 CNAME 처리를 할 수가 있는데 도메인 자체에 대해서는 CNAME 처리를 할 수 없다. 그리고 Route 오십삼이 이 query에 대해서는 비용을 받는다. 이 CNAME에 대해서 왜 설명을 드리냐면 에이더블유에스에서만 가지고 있는 이 특수한 이제 resource 레코드 값이 있어요. 그게 alias라는 건데 이 alias alias 값을 이제 Route 오십삼에서는 쓸 수가 있는데 이, 이 alias 같은 경우는 도메인을 이제 가지고 지칭을 할 때 뒤에 이 subdomain, 다른 도메인을 targeting을 해서 이제 매핑되는 게 아니고 에이더블유에스의 resource name을 targeting 할 수 있게 해놓은 게 이제 alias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에이더블유에스의 resource들이 대부분 다 도메인 기반으로 유알엘이 하나씩 나오죠. 예. 그래서 실제 이제 다른 AWS 서비스들과 연동을 해서 이제 아마 이 Route 오십삼 서비스가 어떤 추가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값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얘는 CNAME과는 다르게 도메인 자체에 대해서도 어떤 alias 값을 줄 수가 있어요. 음. 그리고 Route 오십삼, 아마존의 Route 오십삼에만 있는 서비스다 보니까 예, 얘에 대해서는 차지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CNAMe을 안 쓰고 alias를 통해서 AWS 안에서 도메인을 가지고 내가 컨트롤 하겠다, 서비스를 제공하겠다라고 하면 alias를 쓰는 게 비용적으로도 효과가 있겠죠. 음. 일단 기본적인 Route 오십삼의 DNS 서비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음, 다음 시간에는 이제 다른 서비스, Route 오십삼 제공하는 다른 서비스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